구약시대에 에스겔의 파수꾼으로 쓰임받는 것처럼 오늘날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천국에 이 세상에 파수꾼으로 우리가 예수 믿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파수꾼으로서 지옥 가는 사람 막고 천국 가게 하는 파수꾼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천국 가는 파수꾼이다. 뭘 막고? 지옥 가는 길 막고. 따라합시다. 지옥 가는 길 막고 천국 가게 하는 파수꾼. 아멘. 예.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사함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얻어도, 천하를 얻어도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누가복음 십육 장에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로서 그를 전개시켜줍니다. 부자는 명예와 권세와 모든 향락을 세상것 마음껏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부잣집 앞에서 문전거시가는 거지 나사로가 있었는데 병들어서 누가 돌봐주는 사람이 없어 처참하게 그 할 골문들을 개가 핥았다고 이렇게 기록될 정도로 비참한 인생이었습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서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 나사로도 죽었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아마도 성경 내용에는 그런 내용이 없지만은 이 거지가 죽을 때는 가마떼기에 똘똘 말아서 어딘가 묻어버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죽었을 때는 호황찬란하게 거창한 상을 치렀을 것입니다. 조객도 많았을 것이고 하여튼 거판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 천국 가서 보니 이 부자는 지옥에 있었고 나사로는 천국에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 부자가 하도 목이 타서 목말라서 물 좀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없는 것이 지옥인지라. 자기 집 앞에서 문전거시가 했던 거지 나사로에게 부탁합니다. 나사로여, 살아있을 때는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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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한 인생 있나 하면서 측은히 여겼던 그 나사로에게 부탁할 줄 어찌 알았겠습니까?
그 가난뱅이 거지에게 부탁할 줄을 어찌 알았겠어요? 혀를 차면서 껄쩔하면서 정말로 못난 인생이라고 그렇게 여겼을 것인데 그 부, 거지가 부러워요. 그래서 하도 목이 타는 이 부자가 나사로여 내 입술에 좀 시원하게 좀 해달라. 얼마나 궁색한 청원입니까? 여러분 병원에 보면 종종 그런 거 있죠. 물을 마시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겨우 입이나 치게 달라는 것이죠. 입이나 치게 달라. 먹지를 못하고 갈급한 이란 상황 속에서 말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입니까? 지옥입니다. 이 지옥에 떨어졌던 이 부자가 뭐라 한지 아십니까? 내 형제가 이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부탁합니다. 내 형제가, 내 형제 다섯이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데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는 겁니다. 모든 가정에마다 다 사람은 태어나면 죽는 것이 이치이기 때문에 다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그 할머니, 할아버지, 조부모님이 계실 것이고 시집으로 보든지 신가로 보든지 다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그 돌아가신 분이 지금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부자가 하는 외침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저 지옥에서 뭐라고요? 내 아들, 딸들이 예수 믿게 해달라고요. 예수 믿게 해달라고. 너만 예수 믿지 말고 내 자식, 내 손자들 예수 믿게 해달라고 외치고 있을 겁니다. 절규하고 있을 것입니다. 내 사위 지옥 가는 거 그냥 보고 있느냐고 외치고 있을 겁니다. 내 손주, 내 손녀 지금 지옥 가고 있는데 지금 네가 뭘 하고 있느냐고 외치고 있을 겁니다. 이번 주는 추석절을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져서 그들이 지옥 가는 모습을 보는 여러분의 모습이 되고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땅도 중요합니다. 천국이 중요해요. 그건 결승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사로는 이 땅에서는 불쌍히 여겼지만은 천국은 천국 갔으니 성공한 인생이요. 부자는 이 땅에 성공하는 것 같았으나 물 한 모금 먹지 못하는 불쌍한 인생을 전락되었으니 실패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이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복음 전파할 때 무슨 말씀하셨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천국 가고 지옥 가버리면 그걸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한 번 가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내가 천국 가든 지옥 가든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영벌이요 영생 복락인 것입니다. 지옥은 영벌이요 천국은 영생 복락인 것입니다. 이 길만이 우리의 살 길이기 때문에 예수 믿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보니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첫째는 악인에 대한 것과 하나는 의인에 대한 것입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악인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보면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했어요. 믿지 않는 것이 죄. 안 믿는 것이 죄요 악입니다. 왜 믿지 않는 것이 죄요 악입니까? 한 비슷한 예로서 여러분들이 주부들이 엄마들이 이른 아침에 밥을 해놓고 아이가 학교 가기를 바라면서 아침밥을 딱 차려놨어요. 그런데 이 녀석이 먹지도 않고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면 그 애는 잘한 것입니까? 못한 것입니까? 잘못하고 있는 거지요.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밥을 먹지 않아요. 지혜 있는 엄마들은 아이가 탄수화물을 섭취해야만이 이 뇌가 돌아간 줄 알기 때문에 아침밥을 꼭 먹이거든요. 머리가 돌아가게끔. 그래서 아침밥을 먹여야 하는 이유가 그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꼭 밥을 먹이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자기 몸도 무겁지만은 애를 생각해서 이렇게 준비했는데 안 먹고 가버려. 엄마는 속상할 것이고 애는 안 좋을 것입니다. 그를 효녀로 갈 것입니까? 아니지요. 악입니다. 마찬가지. 우리 인간들이 모두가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가는 것을 보고 차마 볼 수 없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처절하게 돌아가신 그 주님의 그 은혜, 그 은혜를 받아지 않는다는 것은 못된 사람이지요. 그래서 믿지 않는 것은 죄라는 것이에요. 악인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이에요. 자, 이 악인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보세요. 이제 십구 절 말씀이죠. 십팔 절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십, 이제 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를 깨우치라 그 말이에요. 잠잠 흔들어서라도 깨우치게 하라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아니하면 그래요. 응? 그의 악인은 그의 죄악 가운데서 죽으려니와 그가 내가 그의 핏값을 내 손에서 찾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깨우지 않아요. 놔둬버려요. 안 믿는 대로 놔둬버리면 어떻게 하냐? 안 믿는 그 핏값을, 지옥 가는 값을 내게 찾겠다 그 말이에요. 무서운 이야기지요. 무서운 이야기. 어쩌면 우리 가족들을, 나에게 우리 가족을 맺게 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지옥 가는 것을 막도록 하기 위해서 나에게 짜매주는 게요, 부부가 되게 한 것입니다. 자녀가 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효도는 내 부모가 예수 믿는 길이요. 내 자녀에게 가장 큰 축복은 자녀가 예수 믿는 길인 줄로 믿으시 바랍니다. 나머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이지요. 그런데 깨우치면, 믿게 하면 되는데 믿게 안, 말을 안 한다 그래야. 말을 안 해. 아들아 예수 믿어야 한다. 말을 안 해. 너 예수 믿어야 돼. 말을 안 해. 그러면 그 핏값을 그 아들이 지옥 가면 너에게 받겠다. 부모에게 받겠다 그 말이에요. 내 부모가 예수 믿지 않으면 내가 아버지 예수 믿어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 부모의 지옥 가는 값을 내가 치러야 한다는 거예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지요. 이번 주를 통해서 가족들이 구원받도록 복음 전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맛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의 향기를 풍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웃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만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일가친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면 인사하지요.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라고 말하면 순간순간 기도하셔서 적절한 대답을 하되 그때그때마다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잘 있어서? 아, 그렇지. 나 예수 믿어. 참 잘 있네. 말 중에서 예수를 넘겨요. 듣고 안 듣고는 그 사람 마음이고요. 나는 그들에게 깨우쳐야 한다 그래요. 요즘 어떤 어떤가? 아, 나 행복하네. 자네도 예수 믿어봐. 행복해져. 행복해져. 행복은 돈 있어 행복합니까? 아니잖아요. 건강에 행복하나요? 아니잖아요.
행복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건 행복은 다른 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 그렇지. 하나님께서 여러분 일꾼시키고 종노릇 하려고 말씀대로 하란 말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뭐라 하도록? 우리 행복을 위해서 이 말씀 저 말씀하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나라의 법들이 다 우리의 국민의 안녕과 평강을 위해서 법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 저런 말씀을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 주일 성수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주일 지키라는 데도 하나님께서 우리 행복을 위해서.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 쳐놓고 행복한 사람 거의 없어요. 우리 성경에서 예수 믿는 길은 무엇입니까? 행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행복하도록 예수 믿도록 그들에게 전해야 돼요. 그래야만 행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전하지 않으면 그 핏값을 누구한테 받는다? 내게서 찾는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전했으면 나는 그에 관계는 없어요. 왜? 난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추석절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의인들에게 대해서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으로 갑시다. 에스겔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핏값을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말씀합니다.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깨우쳐야 한다는 것이에요. 믿는다 하면서도 믿음이 성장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십 년 전의 믿음이나 지금 믿음은 똑같은 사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콩나물로 말하면 물을 주면요 계속 자라게 됐어요. 자라지 않으면 그 문제 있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젖 먹고 밥 먹으면서 자라나야 하는데 자라지 않아요. 문제 있는 것입니다. 나쁘게 말하면 병든 거예요. 신앙이 병들었으니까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십 년, 이십 년 믿은데도 자라지 않아요. 여러분 십 년 크고 이십 년 얘기가 컸는데요. 지금도 걷지도 못하고 어, 뭐 말도 못한다면 큰 문제지요.
십 년 믿고 이십 년 믿었어도요, 믿음이 자라나지 못해. 걷지 못한 것처럼 혼자 무엇을 못해요. 실성수도 못하고 삐작거리고 있고요. 맨날 그러고 있어요. 지가 하는 것은 다반사고, 왜? 어린아이니까 기어오다가 어, 뭐 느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어린아이니까. 안타까운 일이죠. 그냥 보고 있을 거냐 그 말이에요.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성장됐으면 깨우치라 그 말이에요. 깨우라 그 말이에요. 애기가 늦잠 자서 학교를 지각할 경우가 됐습니다. 그러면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냐요? 깨워야 돼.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버릇 고치기 위해서 안 깨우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 책임이 어디 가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 부모는 깨우쳐야 돼. 그래서 이번에 광고 시간에 다음에 얘기했지만은 시월 달부터는 어린아이들 나쁜 버릇 어떻게 고칠 것인가? 이것이 첫 번째 주제입니다. 고치기 위한 방법입니다. 알아야 되겠지요. 우리 모두가 함께 이 버릇 고치는데 앞장서고요. 또 모든 사람들이 이런 일이 할 수 있게끔 해야겠다 그 말이지요. 우리가 성경 보니까 그러니까 깨우치라, 깨우라, 깨우라, 깨우라. 깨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쳐지지 않고 있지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듯이 가출하는 가정들 보면은 부모의 욕심, 그 욕심을 잘못하기 때문에 자녀를 깨운다면서 성질내서 도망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더라 그 말이죠. 오늘날 우리 많은 교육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인간 교육은 별로 없어요. 인간 교육은. 시집장가 될 가면은 엄마의 자격이 있느냐 그 말이야. 공부했냐, 엄마 공부했냐 그 말이야. 엄마가 공부, 아빠 공부했냐 그 말이야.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남편으로서 수업을 받았냐 그 말이에요. 남편 노릇 못해요. 제가 종종 강의 중에 저는 그럽니다. 나는 스물여섯 살 때 육군 대위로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결혼이 아니고 짝짓기입니다. 저는 그래요. 좀 좋게 말하면 생물학적 음, 음, 짝짓기고, 나쁘게 말하면 암놈과 쑥놈이 만난 것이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결혼이 아니다 그 말이죠. 왜? 나는 남편으로서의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남편을 준비. 애기를 낳았지만은 아버지로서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 어떻게 하다 보면 낳지. 오늘 이런 시대가 어떻게 했어요, 오늘. 나도 안 배웠으니까 몰랐어. 그러나 이제 알고 보니까 그거는 참 무지한 짓이야. 무지한 짓이야. 그러다 보니까 시부모 관계, 갈등 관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가 세계 이혼율의 두 번째가 였습니다.
좀 과하게 말하면 두 사람 결혼해서 한 사람 결혼, 이혼하고 있어요. 두 사람 결혼해서 한 사람 이혼, 오십 퍼센트가 거의 이혼하고 있는 형편이에요, 지금. 뭐 때문에 그러죠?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편이 무엇인지. 그러다 보니까 노년들의 이혼율이 높아지고 있어요. 신혼 부부들이 이혼한 것보다 노인들의 이혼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건 무슨 짓이에요? 신문에 보면 참다 참다 참다가 아이들 시집장가 가면은 그때부터 나 자유 얻겠다고 이혼하고 있어요. 신혼 이혼보다 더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는 내 인생 살겠다가야 못 살겠다 그 말이죠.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알지 못해서 그래요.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그들을 깨우치라. 그래서 깨우치라. 깨우치라. 믿음이 성장되지 않는 거 깨우쳐야 합니다. 그걸 흔들어서 깨워야 됩니다. 믿음이 자라도록 깨워놔야 돼요. 이것이 우리에게 임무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성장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깨워야 됩니다. 그들이 깨워서 일어나서 일하게끔 하고 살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골몰돌이 연구해야 돼요. 그냥 되진 게 아닙니다. 또 스스로가 내가 신앙생활 하도 지금도 십 년 전에 믿음이나 지금이나 여전하다 그러면 내가 병들었다고 생각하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왜 믿음이 성장되지 않지요? 왜 남들처럼 나의 믿음의 기쁨이 없습니까? 병들었다고 생각해요. 영혼의 병듦입니다. 영혼의 병들었어요. 우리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 그러죠. 내 영혼이 잘된 것처럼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그래요. 내 영혼의 믿음이 성장되어지면 그만큼 내가 뭐 되지죠? 행복해지고요. 사람 노릇 하게 되고요. 섬길 줄 알고요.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우리가 불신자나 또는 믿는 사람이나 깨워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임무고 의무고 해야 할 일인데, 그러면 누가 이 파수꾼이냐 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오늘 성경 보니까 에스겔이 민족의 파수꾼을 세웠습니다. 오늘 날 교회에서는요, 바로 목사와 장로가 파수꾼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보면 그럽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양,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다스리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목사와 장로만이 파수꾼이냐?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러한 파수꾼이 장로 목사로 부족하기 때문에 권사를 세우고 집사를 세우고 부역장을 세우고 우리는 셀 리더가 되죠. 인도자를 세우고 이런 직분을 세우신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모든 성도에게 연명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이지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모든 성도가 받은 임무요 의무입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오늘 성경 말씀 말하면 뭐랍니까? 깨우치라. 그 말이야. 깨우라. 깨우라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 시대의 사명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명자? 깨우는 사명자, 파수꾼의 사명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우리 가정에 나만 믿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 내가 파수꾼입니다. 우리 교회의 파수꾼입니다. 우리 지역의 파수꾼입니다. 내가 처갓집의 파수꾼입니다. 내 시집살이의 파수꾼입니다. 뭐라고? 깨우라고. 우리에게 이러한 집안에 시집 보내고 저러한 집안에 시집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내고 이렇다 그 말이죠. 나 홀장 덜렁덜렁 믿지 마라 그 말이에요. 내가 파수꾼이다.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듣더니 나는 어느 집안에 혼자 믿는데요. 나는 그 집안에 선교사로 여기고 저는 신앙생활 한대요. 하나님이 보내셨다가 야, 그 가문을 갖다가 복음, 음, 복음화시키란 거야. 이 말씀을 붙들고 이번 추석절과 또 추수절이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파수꾼 따라합시다. 나는 이 시대의 파수꾼이다. 내 가문에, 내 가정에 파수꾼이다. 네, 우리 가정의 파수꾼이요, 우리 가문의 파수꾼이요, 내 직장의 파수꾼이요, 이 나라 민족의 파수꾼이 누구다? 내가 파수꾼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